안녕하세요. 가성비 창고입니다. 십일월 이십오일 오후 다섯 시부터 십일월 삼십일 오후 다섯 시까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블랙프라이데이 세일을 진행합니다. 프로모션 할인 코드를 공개합니다. 프로모션 코드와 결제 할인 혜택이 중복 적용 가능함을 확인해주세요. 오 일 배송 상품 한정 할인 코드입니다. 광군제에 사용하신 분들도 다시 사용할 수 있고 횟수 제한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신규 가입자 할인 코드입니다. 신규 가입자들에게 제공되는 일회성 코드로 금액에 맞춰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오늘 블랙프라이데이 할인 놓치지 마시고 좋은 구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블랙프라이데이 세일에 구매하면 좋을 할인율 좋은 제품 추천 베스트 텐 준비했습니다. 일 번 베이스어스 식스 인 원 허브 어댑터. 휴대폰, 태블릿, 노트북 등에 끼워서 사용하는 베이스어스 허브 어댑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식스 인 원으로 하나만 있으면 업무 처리에 큰 도움이 되는데요. 피디 육십 와트의 전력으로 고속 충전하고 송수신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유에스비 삼 점 영 포트 두 개, C타입 포트, 포케이 에이치디 포트가 있고 티에프 카드를 넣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베이스어스 어댑터 구매하셔서 노트북, 휴대폰, 태블릿, 티비 등에 연결하셔서 편리하게 사용해보세요. 이 번 유리창 로봇 진공청소기. 유리창 청소는 늘 하고 싶지만 쉽지 않았는데요. 로봇 진공청소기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리모컨이 함께 들어있어서 사용하기 더 편리하고 정교하게 청소할 수 있는데요. 칠십 알피엠의 회전력과 최대 오천육백 파스칼의 흡입력으로 유리창에 붙어서 청소합니다. 유리창뿐만 아니라 욕실 타일, 화장대 등 제약 없이 필요한 곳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스마트한 로봇 진공 청소기로 유리창을 손쉽고 깨끗하게 유지해보세요. 삼 번 남성 덕다운 팬츠. 추워진 겨울 따뜻하게 멋낼 수 있는 덕다운 팬츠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어디에나 받쳐 입을 수 있는 스웨트 팬츠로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데요. 폴리에스터 소재의 오리털이 내장되어 있습니다. 네 가지 종류의 디자인이 준비되어 있고 M부터 파이브 엑스라지의 사이즈가 준비되어 있는데요. 링크 클릭하셔서 상세 사이즈 확인 후 구매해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사 번 베이스어스 자동차 쓰레기통. 자동차에 쓰레기 정리 안 되어서 바닥에 너저분하게 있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. 깨끗하게 정리하실 수 있는 베이스어스 자동차 쓰레기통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간단한 쓰레기뿐만 아니라 재떨이로도 사용하기 좋은 제품인데요.
안에 비닐봉지를 끼워서 사용하는 방식으로 깨끗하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알루미늄과 에이비에스 소재로 만들어서 견고하고 내구성이 좋은 제품입니다. 용량은 오백 밀리리터로 자동차에서 사용하시기에 좋고 음용구 선반에 끼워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오 번 모른웰 구강 세정기. 구강관리, 치아관리의 필수품인 구강세정기 워터픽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분당 천사백 파동과 영 점 육 밀리미터의 물줄기를 쏴서 청결하게 구강 청소를 할 수 있는데요. 세 개의 분사 모드로 나누어져 있고 네 개의 노즐이 들어있어서 사용자에게 맞춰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아이피엑스 세븐으로 방수가 잘 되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입소 관리해보세요. 육 번 베이스어스 태블릿 노트북 홀더. 접이식으로 보관하기에도 정말 편리한 태블릿 노트북 홀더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가정에서 맥북이나 태블릿으로 영상 보거나 작업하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. 영 점 삼 밀리미터의 알루미늄 소재로 멋스럽고 견고하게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팔 도 경사진 디자인으로 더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십삼에서 십칠 인치까지 다양한 사이즈의 태블릿, 노트북 홀딩이 가능합니다. 물에 닿아도 안전한 소재로 편안하고 안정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칠 번 휴대용 무선 진공청소기. 가정, 사무실, 차량에서 휴대하기 좋은 무선 진공청소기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인체 공학적인 핸들 디자인으로 청소하기 더 편안하고 안정적인데요. 십만 알피엠 무브러시 모터와 오천 파스칼 터보로 강력한 흡입력을 자랑합니다. 이천 밀리암페어의 배터리가 두 개로 한 번 충전으로 약 삼십 분간 사용이 가능합니다. 흡입력은 이 단계로 조절할 수 있고 육백 그램의 무게로 편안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. 팔 번 베이스어스 자동차 무선 고속 충전기. 차량에서 움직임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베이스어스 자동차 무선 고속 충전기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십오 와트의 전력으로 고속 충전해서 육십 분 동안 최대 오십 퍼센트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. 스마트 자동 센서 기능으로 휴대폰을 가까이 가져가서 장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완충이 되면 무선 고속 충전기가 전원을 끄고 배터리를 보호합니다. 사 점 칠에서 육 점 오 인치의 휴대폰을 거치해서 사용할 수 있고 송풍구에 끼우거나 대시보드에 부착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충전기 연결 부분이 위, 아래로 좌, 우로 자유자재로 움직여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과전압, 과전류, 과전압, 과열 등을 보호하는 기능이 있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구 번 부스터 마사지건. 커스터마이징 고강도 브러시리스 모터로 시원하게 마사지할 수 있는 마사지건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작은 사이즈로 휴대하셨다가 가정이나 사무실, 운동 후에 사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.
삼 중 노이즈 감소 기능이 있어서 어디에서나 조용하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여섯 개의 마사지 헤드와 벡터 히트 제어 기술이 탑재된 세 가지 모드로 사용에 맞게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십이 볼트의 고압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어서 최대 다섯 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십 번 베이스어스 자동차 폴리싱 머신. 자동차 관리 맡기지 않고 직접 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실 텐데요. 자동차 폴리싱 머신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자동차뿐만 아니라 가정에서 연마 작업할 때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세 가지의 폴리싱 패드가 포함되어 있어서 사용자에 맞게 골라서 사용하는 제품입니다. 이 단계의 속도로 조절할 수 있고 수명이 긴 배터리로 최대 사십오 분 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.
지랄하고 자빠졌네.
왜 이러는 걸까요?